고메피자라고 해서 좀 더 요리화된 피자고요.
내가 진짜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니, 옆에가 이렇게 크리스피하게 파이처럼 도우가 되게 또 독특하네. 이 집은 화덕피자예요. 화덕피자고 안에 그 촉촉한 수분기가 가득한. 왜 피자에 뭐 도우도 맛있고 재료도 맛있어야 되지만 이 치즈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쭈님들. 마리아주예요. 모두들 연말 마무리 잘 하고 계시나요? 이번 주가 벌써 크리스마스를 맞이했더라고요. 쭈님들도 가족, 친구, 연인들과 함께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래요. 오늘은 제가 함께 모여 먹으면 더 맛있는 음식, 바로 피자 특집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미국 치즈길드라는 곳에서 연락이 와서 미국 치즈를 활용한 피자 맛집들을 소개해 주셨어요. 제가 총 4군데의 업장을 다녀왔는데요. 피자라는 메뉴 하나만으로 업장의 개성을 살린 재밌고 맛있는 피자들을 맛봤어요. 오늘은 함께 먹으면 더 맛있는 피자의 매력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할게요.
네, 오늘은 제가 합정에 위치한 몰토베네라는 곳에 왔는데요. 일단 분위기는 굉장히 한적한 동네의 아지트같이 진짜 가정식 이탈리안처럼 예쁜 아기자기한 집이고, 여기 이제 셰프 겸 대표님이신 것 같은데 되게 뭔가 이렇게 포근한 푸근한, 그리고 말도 되게 재치 있게 하시고 이 공간에 있는 게 정말 힐링되는 느낌? 오늘은 제가 일단 몬테레이 잭이라는 치즈를 이용한 피자를 다 먹어봐야 되거든요. 스페인 선교사들이 최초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이제 적혀 있기로는 버터향과 살짝의 산미가 특징이라고. 산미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진짜 좋다. 식어도 단단해지지 않고 풍미를 그대로 유지한다네요. 시켜서 먹어봐야지. 이게 카슬러.
네, 맞습니다. 피자는 나이프 이용하셔서요. 딱 눌러서 반으로 이렇게 재료를 모아서 드세요.
접어서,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비주얼이 독특하다. 그리고 이 집은 한 조각씩 이렇게 다 잘라주니까 너무 좋네. 어머, 살짝 눌렀는데 완전 바삭바삭해. 빵의 구수한 향이 더 먼저 나요. 냄새 좋다. 독특하고 고급스럽다. 여기 안에 할라피뇨가 이제 잘라져 있는데 이 집 피자 한 입 먹자마자 다른 피자도 궁금한데 굉장히 좀 독특해요. 일반적인 막 피자 치즈 쭉 눌러지는 느낌이 아니라 치즈를 소스처럼 이렇게 고명으로 올린 느낌이네. 아무것도 없는데 매력이 있네요. 뭐 없어. 끝인데.
솔깃담백한 매력이 있네요. 근데 순수한. 어렵나? 이 피자가 되게 독특하네요.
피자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피자 느낌이 아니네요.
맞아요. 고메 피자라고 해서 약간 갈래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조금 더 요리화된 피자고요.
네네.
약간 이태리 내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그냥 new generation 느낌으로 그러니까 뭐가 더 위다 그거보다는 조금 다르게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아예 다른 분류. 빵이 너무 맛있어요.
그게 포인트.
그게 포인트예요?
네, 그러니까 고메 피자는 약간 셰프마다 가지고 있는 시그니처적인 도우 스타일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딱 이거다라기보단
아, 이 도우가 되게 독특하네요, 여튼. 이것도 라구 소스만 딱 올라가고 위에 이제 치즈인 것 같아요. 씹기 전에 입에 딱 넣자마자 그 위에 이태리 파슬리랑 올리브 오일의 향긋한 향이 확 들어오네요. 라구랑 리코타 치즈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 두 개만 있으면 약간 튀고튀고 할 것 같은데 맛있는 도우가 감싸주고 올리브 오일이 천막을 쳐주면서 되게 융합이 너무 좋네요. 독특해, 독특해. 이 바삭하고 짭조름한 간이 딱 좋은 그 도우 위에 이 라구와 치즈와 파슬리와 올리브 향이 참 세상은 넓고 맛있는 건 많습니다. 제가 오늘은 고메 피자라는 것을 처음 맛봤는데 우리나라 최초로 여기서 이제 시작을 했다고 하네요. 다음번에 갈 피자집들도 정말 좀 기대가 돼요. 아, 어떤 컨셉일까? 어떤 피자인데 다 지금 컨셉이 다르다고 하거든요. 여튼 오늘부터 저와 함께 피자 투어 시작할게요. 빵! 근데 약간 피자 투어를 하니까 이 집 피자는 무슨 맛일까 좀 궁금해진다. 줄 진짜 지금 길어요. 엄청난 피자집인가 보네 또. 이게 집집마다 컨셉이 다 다르니까 되게 재밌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쪽이 버팔로 치킨이고 이쪽이 표고버섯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반반 시킬 수 있으니까 좋다. 일단 저는 표고버섯부터 먹어봐야겠다. 블루치즈 향이 확 나지는 않긴 한데 표고 향이 되게 진하게 나요. 아, 블루치즈 향 나네. 어머, 어머, 어머. 내가 진짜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표고버섯 향이 블루치즈랑 이렇게 잘 어울려? 너무 고급스럽다.
아, 이건 블루치즈 못 드시는 분들도 즐길 수 있겠는데? 피자 잘하는 곳들이 많구나. 어머. 간도 꽤 짭조름해요. 근데 그게 너무 임팩트 있어요. 딱 이거 먹는데 흑맥주 딱 생각이 날 그런 맛이네요. 와, 오늘 또 새로운 발견. 표고버섯과 블루치즈의 조합. 버팔로 치킨은 진짜 이렇게 치킨이 통째로 이렇게 들어가 있네. 이 위에는 블루치즈로 된 드레싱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먹어볼게요. 엄청 재밌는데? 그 샐러리의 향이랑 되게 잘 어울리네. 이 하얀색 드레싱이. 그리고 치킨을 올렸는데 약간 카레 소스 같은 걸 뿌린 것 같아요. 되게 독특하고 재밌네. 신박하다, 이 메뉴. 샐러리가 강한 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잘 어울린다. 이 버팔로 치킨 피자는 젊은 친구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그 약간 카레 향 같은 게 섞여 있어서 향들이 좀 익숙한데 거기에 이제 산미 있는 드레싱에다가 샐러리까지 있으니까 보기 힘든 조합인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익숙한데 친숙한데 색다른. 오늘 여기서 블루치즈와 표고버섯의 조합 그리고 재밌는 버팔로 치즈, 블루치즈랑 드레싱을 만드니까 또 이런 맛이 나는구나. 샐러리의 조합 되게 재밌고 맛있게 먹었고요. 피자집들을 집중해서 연달아서 가니까 다음에는 또 어떤 피자가 나올까 이 궁금함이 생기네요. 여튼 이번엔 또 다음 집으로 이동해 보시죠. 빵. 여기는 모터시티 잠실점이고요. 20, 30대 젊은 친구들이 와서 맥주랑 피자랑 이렇게 마시기 딱 좋은 경쾌하고 좀 발랄한 그런 분위기네요. 메뉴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대표 메뉴 잭슨5고요. 위에 들어간 소스는 ranch 소스 수제로 만들 거고요. 위에 레드 소스라고 토마토 소스 저희가 다 수제로 만들 거고요.
토마토 소스. 옆에는요?
이건 파이가이즈라는 피자고요. 위에는 chimichurri랑 밑에는 페페로니 대신에 chorizo를 쓰고 있고, 여기 소스는 조금 다르게 보드카 소스 응용한 저희는 소주 소스로 네, 소주로 만들었어요.
네. 소주 소스요? 어머, 소주 소스. 오. 피자는 역시 따뜻할 때 먹어야 제일 맛있죠. 아니, 옆에가 이렇게 크리스피하게 이렇게 파이처럼 도우가 되게 또 독특하네. 맛있네. 소스 굉장히 다채로워, 맛이.
처음에 그 들어오는 페퍼로니 짭조름 향이랑 굉장히 fresh하고 그냥 일반 생토마토 갈아 넣은 듯한 그 토마토 소스가 너무 좋아요. 근데 남아있는 치즈 향이 이게 꼬릿꼬릿한 치즈 향이 아니라 생 모짜렐라 치즈 같은 느낌으로 쫀득쫀득하면서 끝에 남은 게. 그리고 머쉬룸이 들어갔네요. 이것도. 저거랑은 또 완전 다른 느낌이네. 약간 이거는 안에 소스가 약간 로제 같은 느낌도 드는데? 치미추리 소스랑 초리조랑 버섯 올라가 있고, 이거는 치미추리 향신료 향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향신료 좋아하는 사람들, 고수, 푸른 허브나 채소 좋아하시는 분 꼭 먹어보면 좋겠다. 되게 독특해요. 끝에 남는 그 깨끗한 치즈 향이 너무 좋다. 전 이 집 도우가 제일 맛있거든요. 끝에 그 치즈가 익으면서 크리스피하게 빵이랑 같이 이렇게 씹혀요. 이게 소리가 들리려나? 들리려나? 이게 치미추리 소스 때문에 약간 매콤하나? 약간 알싸한 매운맛이 있네요. 그래서 피자의 느끼함 같은 건 하나도 안 느껴져요. 이 치미추리가 올라간 거는 약간 타코 좋아하시는 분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몬테레이잭이라고 이제 그 캘리포니아 치즈? 이 치즈가 썼다고 이거를 또 강조하는 매장이 있으니까 오히려 또 치즈 향을 좀 더 집중해서 맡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 그러면 저와 함께 다음 장소로 이동하시죠. 빵! <laughs> 여기도 똑같이 이제 피자를 제가 먹어볼 거고요. 오늘은 이제 여기 마지막으로 왔는데 피자들이 컨셉이 다 달라가지고 저는 좀 찾아먹는 재미가 있었고, 오늘 제가 여기서 먹어볼 거는 콜비라는 치즈랑 그 몬테레이잭이라는 치즈랑 섞은 치즈를 이용한 피자가 있다고 하네요.
저희 올리브오일은 앞접시 가장자리에 조금씩 덜어서 피자 끝부분 드실 때 이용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가 멕시칸 비프. 네, 이게 위에 고수예요. 그리고 여기는 그 콜비라는 치즈랑 몬테레이잭이라는 치즈가 합해져서 이제 올라갔다고 하네요. 얘가 조금 더 맛이 순해 보이니까 위에 또 올리브오일을 살짝 또 뿌렸나 보다. 되게 향긋하다. 파향이랑.
맛있다. 약간 다른 거긴 한데 옛날에 저 어릴 때 미스터 피자에 있던 포테이토 피자 있거든요. 제가 그걸 되게 좋아했는데 여기 감자가 올라가 있으니까 포테이토 피자 같은 그런 맛이 나요. 이 집은 화덕 피자예요. 화덕 피자고 안에 그 촉촉한 수분기가 가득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그 왜 우리 마트 같은 데 가면은 고다치즈, 체다치즈처럼 생겨가지고 약간 노란색이랑 하얀색 얼룩덜룩한 그 치즈 있잖아요. 그렇게 생겼대요. 향이 막 엄청 강하지 않고 약간 그 노란 치즈 향이 좀 은은하게 나는 게 좋네요. 감자랑 잘 어울린다. 이거 맛있다. 와, 이 피자는 좀 겁나긴 한다. 고수가 너무 많은데? 볼게요. 고수가 <laughs> 무서울 정도로 올라가 있어. 아, 여기 안에 이렇게 보니까 고기가 꽤 듬뿍 들어가 있는 그런 피자예요. 타코네 완전. 금방 고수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약간 무서웠는데 너무 잘 어울린다. 이 약간 장조림 같은 익힌 고기 있잖아요. 그게 들어가고 샤워크림 올라가고 이게 고수까지 딱 더해지니까 딱 타코 느낌이네 이렇게. 재밌네. 여기도 몬테레이 치즈를 사용했다고 하는데 이 치즈가 보니까 막 자기 혼자서 맛이 막 강하거나 그러지 않고 딱 재료 맛들을 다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네요. 좋다. 저는 원래 개인적으로는 이런 피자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이거 오늘 진짜 신박하고 재밌어요. 진짜 고수가 이만큼 나와가지고 사실은 깜짝 놀랐는데 처음에 딱 한 입 먹자마자 타코 맛 나는데 타코에 또 고수 없으면 서운하거든요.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샤워크림 산미까지 듬뿍 너무 좋아. 먹어보니까 이 몬테레이잭이라는 치즈는 음식에 활용하기 좋은 치즈인 것 같아요. 좀 재료 맛을 그대로 살려주니까. 왜 피자에 뭐 도우도 맛있고 재료도 맛있어야 되지만 이 치즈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몬테레이잭이라는 치즈가 진짜 주연을 살리는 조용한 조연? 굉장히 또 새로운 경험이었죠. 총 이제 4군데의 피자집을 다니면서 그 집의 메뉴들과 이제 사용한 치즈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요. 사실 미국 치즈가 좀 약간 생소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번에 좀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미국 치즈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었고, 특히 블루치즈를 피자에 썼다는 건 전 너무 신기했고, 이 몬테레이잭이라는 피자를 알게 됐어요. 이번에 처음 알게 됐어요. 되게 또 좋은 경험을 하고 또 좋은 식재료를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네요. 쭈님들 덕분에 이렇게 또 저희가 좋은 경험했습니다. 쭈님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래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